자, 젠레스 존 제로 어, 오늘 뭐야 초기화 됐는데요. 이거 이제 뭐 이런 시유 방어전 같은 거는 이제 그냥 혼자서 하고 그냥 유튜브에다가 기록용으로 올려놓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한번 시유 방어전 이번 거 깨는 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음, 아까 어떻게 해야 됐었지? 음, 얼음이랑 에테르. 여기에다가는 그냥 여기 누구야? 그냥 아, 미야비 넣고 여기다가 하루마사 넣으면 될 듯. 는 예비 편성에서 이거를 여기다 놓고 이거를 여기다 놓고 하는 뒤 솔직히 여기다가 청이 넣어도 될 듯.
언제든 출격 가능합니다. 공무수행 선제라.
이게 더 좋아 보이잖아? 대충 이 쓰고 한번 하고 <coughs> 하루마사 나와서 어? 끝까지 안 땡겼다. 뭐 이 한 번 스킬 쓰면 되니까.
내가 왔다! 야!
내가 할게.
용자에게 두려움 따윈 없어!
필드.
일승이면 충분하죠.
근데 한웨이브가 더 있네.
어? 어? 엽? 엽? 훌륭한걸?
반드시 이긴다!
일승이면 충분하죠. 마음을 비우면 명중함.
이거 대충 해도 되기 때문에 대충 합시다.
형벌을 내려줄게.
일승이면 충분하죠.
끝. 여기는 어차피 층수 낮아서 대충대충 하자고. 좀 잘못한 <laughs> 부분이 많긴 한데 어찌됐건 깼으면 된 거 아니야?
가련히 칼집이 나왔어. 용서는 없어.
어?
공격을 이어갑니다.
잘못했다. <clears throat>
에잇, 시간 낭비하지 마.
전쟁. 자, 나약하군.
야, 야, 야,
깨면 그만이야. 깔끔하고만. <laughs> 전혀 깔끔하지 않았지만. 어, 이거는 그냥 불속성인데 저거 쓸까 그냥?
음, 퇴근 시간인 것 같은데요.
음, 물 한 모금만 마시겠네.
성의도 빼고
안녕하세요. 로프크.
영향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
루시랑 이렇게, 그리고 여기다가 요건 빼고 요거. 그래도 십일 호 나 이돌이거든. 좀 써야 될 거 아니야. 십일 호 이돌인데 아깝잖아. 썩히고 있기. 키워놓기도 엄청 키워놨는데.
이번엔
내가 왔다.
어? 실수했다.
야비하군.
준비 완료.
어? <laughs> 아씨. 한번 꼬이니까 아예 안 되는데.
약해 빠졌네.
<coughs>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. 아니 씨. 아니 뭔데. 아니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이가 없네 진짜.
불꽃이야, 나를 따르라.
뭐?
용자에게 두려움 따윈 없어.
공맛 좀 봐라!
이제 끝이다. 야! 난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아.
설마 시간 부족하고 그러진 않겠지?
본녀한테 맡겨요. 마지막 승자는 나야!
약해 빠졌네.
타올라라!
느낌이 나 반격.
아우 씨.
좀 꺼져.
이건 카이사를 써야겠다.
똑바로 서서 받아봐. 자,
라저드. 윷. 웨폰스 프리.
이거 너무 잘 안 되는데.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꺼냈으나? 아, 그리고 얘네 패턴이 좀 너무한 것 같기도 해. 솔직히. 피하는 것도 있고.
꽃녀 차례네요.
왜 안 써? 그렇지.
반드시 이긴다.
필드 채우고 이건 이걸로 쓰고. 아니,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었다. 삼 분이나 썼는데? 내가 원했던 거는 이 분 삼십 초인데 삼 분이나 썼는데. 근데 미야비가 알아서 다 처리해줄 거긴 한데 솔직히 개같이 못한 것도 있긴 하거든?
가령 용서는 없어.
공격을 이어갑니다. 시간 낭비하지 마. 핫!
확인 완료. 자, 끝이다.
한 웨이브 더 있나?
조용해라. 에이.
나약하고 악즙창! 가령 살 수가 없어.
근데 아스트라 궁은 여기서 쓸 수가 있나? 나 아스트라 궁 <laughs> 한 번도 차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전기 없어. 바로 버려.
응?
<laughs> 바로 버려, 바로 버려.
싸우려고?
안녕하세요.
명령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
<coughs> 바로 마사해.
저는 좀... 음, 알겠어요.
플러그부. 이게 맞다. <laughs>
접수.
카이사르인데 그냥 맞아가면서 해.
자, 징계를 내려주지. 얍, 엇, 얍.
같이 맞출 수가 없네.
근질근질하네. 자,
요란한 얍, 엇, 흡, 엇, 얍, 엇, 야. 훌륭한걸?
용자에게 두려움 따윈 없어.
이거 세 개겠지?
난동부릴 생각 마.
맞네.
중심만 맞출 겁니다. 마음을 비우면 명중함.
아니 근데 왜 이렇게 짧아?
극형을 내린다! 흑, 야!
반드시 이긴다.
얌전히 항복하시지.
중심만 맞출 겁니다.
아니 너무 짧지 않나 저거는? 아우 씨.
제가 근접전은 좀 약해요.
죽어 좀 빨리 씨. 얼마 썼냐? 못 봤는데 시간? 그래서 보자. 어차피 다 비아비가 해줄 거긴. 이 분? 이 분? 아 이 분.
가래는 칼집이 나
이 분이면 괜찮네.
피하세요.
샷! 시간 낭비하지 마.
어우 씨 더럽게 아프네.
전쟁.
어?
하! 나약하고
아니 이 스킬 쓰고 있는데 왜 맞아?
추격합니다. 어, 도망해라.
아니
얏, 얏.
드디어.
이게 바로 음악의 마법이야.
선제 공격.
<coughs>
쟤는 용납하지 않는
어, 뭐야, 찼네?
이 칼에 맹세하리.
어쩔 수 없지. 이렇게 해도 되는걸? <laughs> 이렇게 해도 S가 되는걸? 아, 근데 이제 슬슬 뭔가 힘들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이 분이나 남긴 했는데. 불속성! 이번에야말로? 전기 저항도 있잖아. 이번에야말로 십일 호가
물
싸우려고? 나도 데려가.
잘 보여줄 수 있나?
안녕하세요, 로프꾸님.
잠깐만. 아, 어? 아, 하루마사 빼고?
명령을 내려주 출격 준비 완료.
<coughs> 이렇게. 이제 하루마사 접대 끝났다 이건가? 이제 불캐릭 쓰라 이건가? 이블린? 슬프네. 바로 이렇게 전기 내쳐지는 거.
야!
화이타르.
이제 끝이다. 얏!
가이.
얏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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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격! 경고!
야!
내가 왔다! 자!
이번엔
약해 빠졌네요. 불꽃이야! 나를 따라라!
바로바로 그냥 써버려 그냥.
얏! 타올라라! 반격! 반격! 얏! 타올라라! 열화!
어우 쉣.
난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아!
하고
어딜 보고 있는 거야? 똑바로 서서 받아봐!
그냥
꺼지지 않는 불꽃! 적을 주의하십시오.
어?
이 마지막 승자는 나야!
루시, 나한테 넘겨.
아이씨.
반격! 불꽃이여! 타올라라!
개같이 막 하긴 한다 나.
타올라라! 야! 어이! 이제 끝이다! 반격! 조심! 반드시 이긴다! 목표 접근! 예! 꺼지지 않는 불꽃! 타올라라!
됐어. 몇 분 남았, 몇 분 걸렸지? 이 분 삼십 초만 아니면 되잖아.
작은
아직 한참 남았네.
나약함. 에?
에잇! 에잇! 투항해라!
하! 끝이다. 용서는 없어. 야! 자! 가래는 칼집이 나왔어.
한 번 더 써버렸네.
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.
괜찮아 괜찮아. 이거 미압이니까.
앗!
헛! 끝이다. 악즉창!
캬! 빠르다 빨라. 일단 잡모 페이지부터 그냥 남다르긴 해. <laughs> 미야비가. 이 정도면은 십일 호도 아직 괜찮지 않나. 십일 호 한 이 분 십몇 초 걸렸나요? 그랬던 것 같은데. 보자. 이 분 십오 초. 이 정도, 아이씨, 이거랑 비교하면 너무 차이나긴 하는데. 이 정도면은 아직은 쓸만하지 않나. 어, 사성에다가 오성 하나만 들고, 어, 오성 두 개 들고 그냥 이렇게 쓰기에는 나쁘지 않지 않나. 근데 이돌인데 솔직히 이 정도 성능은 솔직히 그냥 좀 마음 아프긴 해. 아, 근데 미야비도 이돌이니까. 미야비 이돌이니까. 그래. 거기다 여긴 다 오성이잖아. 광부도 이제 자기 이제 되게 잘 맞는 거고. 이거는 그냥 문보리용으로 넣어놨는데 문보리도 못하던데? <laughs> 어쨌든, 어쨌든 음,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았나 그런 생각합니다. 어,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? 다른 것은 여기도 뭐 많이 했네.
이 분 사십육 초. 여기서 많이 좀 땡까먹긴 했어. 아니 이 자식들이 너무 막 피하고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, 그리고 이때 좀 못하긴 했어. 얘네가 아마 끝에 층에 나오면 좀 많이 힘들 것 같긴 한데, 그리고 요런 애들이야 뭐 별거 없고. 이거 얼마 걸리지 않아. 삼십오 초네. 아마 이거 대부분이 잡몹 페이지일 거예요. 큰 애들은 금방금방 썰리는데 잡몹은 이제 막 퍼져 있으니까 애들이 잘 죽지를 않아. 그러면은 맛있게 파먹었고요. 맛있는 오봅 야미. 자, 이렇게 먹고 오늘은 여기서 끝. 시유방어전 했으니까 다음에 또 시유방어전 초기화되면 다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이만. 뿅!